DSB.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DSB 아나운서 박상준.
DSB 아나운서 강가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학교 음악 시간에 포항의 최고 프로 합창단인 포항시립합창단의 공연이 있었다는데요.
평소 음악 시간을 통해 많이 듣던 노래들을 음악실에서 포항시립합창단원들의 목소리를 실제로 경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다고 하네요.
숨소리까지 생생하게 들리는 좁은 음악실에서 약 50여 명의 전문 프로 합창단의 공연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정연호 DSB 학생 기자가 전해주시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음악실에서 수업 시간에 전문 합창단원들의 우렁찬 목소리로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음악을 듣는 사람들보다 연주자들의 숫자가 더욱 많아 보입니다. 숨소리까지 들리는 가까운 거리에서 전문 프로 합창단의 노래소리를 감상하고 있는 학우들의 모습입니다. 지난 7월 18일 포항 동성고 음악실에서 1학년 학우들의 음악 수업 시간에 포항시립합창단원들의 찾아가는 음악교실에 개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악 수업 시간에 교과서에 나오던 노래들을 전문 합창단의 소리로 감상하고 있습니다. 감동적인 공연 모습을 경험하는 감동 어린 학우들의 눈빛이 신기함과 감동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 합창단의 공연을 감상하는 학우들은 평소 음악회장을 찾을 기회가 없어 문화적 열등감이 있었지만 이번 연주의 감상으로 수준 높은 합창음악을 경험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어렵고 지겹기만 했던 클래식 음악과 우리 귀에 익숙한 가요 음악을 프로페셔널한 소리로 감상하면서 색다른 경험을 통해 노래와 더욱 친근해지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단순한 합창뿐만 아니라 독창과 중창 등 다양한 음악 장르를 설명과 함께 연주하여 듣는 학우들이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포항시립합창단은 크고 작은 연주회장에서 엄청난 연주를 하고 있는 전문 프로 합창단으로 단원분들은 포항시 소속 공무원으로 연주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을 통해 학생들이 합창음악과 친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획하였다고 합니다. 늘 노래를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하며 소통과 공감력을 키우는 포항시립합창단의 공연이 앞으로 지역 음악문화 수준 향상을 높이 전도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울림이 엄청 컸고요. 감동적이었어요. 앞으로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엄청 가까이서 보니까 신기하기도 했고 저녁에 야자랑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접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접하게 되어서 좋았어요.
처음 듣는 거라서 조금 새롭기도 하고 조금 많이 듣기에도 어려웠지만 그래도 잘 들은 것 같습니다. 또 노래 부르시던 분들이 노래를 다 잘 부르셔서 좀 듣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호흡이 완전히 다 갖춰진 호흡으로 이루어지는 정말 작은 소리, 사람 목소리 이렇게 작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작은 소리에서 어떻게 저렇게 크지 같은 큰 소리까지 다 지켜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노래의 비밀은 노래하는 사람의 목소리가 지닌 진동과 듣는 사람의 마음의 떨림 사이에서 발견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포항시립합창단의 아름다운 목소리의 하모니 연주가 울려 퍼지는 포항동성고 합주실에서 DSB 학생기자 정연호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참으로 감동적인 모습이네요.
음악을 듣는 학우들의 모습에서 문화의 수준이 느껴집니다.
앞으로도 포항 동성고에서 다양한 문화체험을 통한 학우들의 역량을 키우는 기회가 많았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 주 되세요.
즐거운 한 주 되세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의 길에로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꿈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바람이 불어오는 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